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 함께 묵상할 성경 본문은 에베소서 3장 1절에서 6절입니다. 이러므로 그리스도 예수의 일로 너희 이방인을 위하여 갇힌 자 된 나 바울이 말하거니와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곧 계시로 내게 비밀을 알게 하신 것은 내가 먼저 간단히 기록함과 같으니 그것을 읽으면 내가 그리스도의 비밀을 깨달은 것을 너희가 알 수 있으리라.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오늘날 전 세계의 많은 사람들이 성경을 읽고 하나님을 섬기며 주 예수님을 찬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 시대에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니면 하나님을 섬기거나 성경을 읽는 것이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그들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백성이라는 것에 매우 큰 자부심을 가졌으며 그렇지 못한 다른 민족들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짐승과 같은 백성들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신명기 14장 2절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성민이라. 여호와께서 지상 만민 중에서 너를 택하여 자기 기업의 백성으로 삼으셨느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을 성민으로 삼으신 것을 자랑으로 여겼고 다른 나라 사람들을 무시하는 근거로 삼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으신 것은 그들로 다른 나라 사람들 위에 자만하고 교만하도록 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그들이 작은 나라이기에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그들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상의 주권자이심을 나타내려는 것이었습니다. 신명기 7장 7절은 여호와께서 너희를 기뻐하시고 너희를 택하심은 너희가 다른 민족보다 수요가 많기 때문이 아니니라. 너희는 오히려 모든 민족 중에 가장 적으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영광스러운 나라이기 때문에 그들을 택하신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민족 중에서 가장 적기 때문에 그들을 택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이 강대한 나라였다면 그들이 번영하고 잘 사는 것이 그들의 힘으로 된 것이라고 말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이 가장 작은 나라이고 도저히 그들의 힘으로는 번영하고 잘 사는 것이 불가능해 보이지만 그들이 강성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들이 하나님의 성민으로 택함을 받은 것을 자랑할 것이 아니라 그들을 부르셔서 세우시는 하나님을 자랑하며 자신들을 겸손하게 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은 그들이 성민이라는 것을 자랑했을 뿐 하나님의 영광을 세상 모든 나라에 드러내는 것에는 실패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방인들이 하나님을 알 수 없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일 뿐이었지 세상 모든 나라의 하나님은 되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의 실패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세상 모든 나라가 하나님을 알 수 있게 하려 하셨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자기 민족 가운데 가두어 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세상 모든 민족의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려는 또 다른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이스라엘이 실패할 것을 이미 아시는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 함께 하나님을 섬길 수 있게 하시는 또 다른 계획을 이미 가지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이 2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을 너희가 들었을 터이라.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하나님의 그 은혜의 경륜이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경륜은 이방인들이 이스라엘과 함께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하나님의 계획을 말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바울이 말하는 비밀, 4절에서 그리스도의 비밀이 바로 이 하나님의 감추어진 경륜을 말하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결코 이방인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나 은혜가 주어질 수 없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것을 용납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이스라엘의 오해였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시듯이 이방인들도 사랑하셨습니다. 로마서 3장 29절은 하나님은 다만 유대인의 하나님이시냐? 또한 이방인의 하나님은 아니시냐? 진실로 이방인의 하나님도 되시느니라고 분명히 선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통해 이것을 온 세계에 선포하기를 원하셨지만 이스라엘은 그 사명을 알지도 못했고 이루지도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교회라고 하는 새로운 공동체를 세우신 것입니다. 본문 5절은 이제 그의 거룩한 사도들과 선지자들에게 성령으로 나타내신 것과 같이 다른 세대에서는 사람의 아들들에게 알리지 아니하셨으니, 그리스도의 사도들로부터 시작된 교회 시대에 알려진 것처럼 그 이전 세대인 구약의 세대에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을 알려주지 않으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비밀, 곧 그리스도의 비밀인 교회를 말하는 것입니다. 6절에서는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라고 분명히 이스라엘과 이방인이 하나가 되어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하나님의 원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모습이 나타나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께서 태초에 가지신 원래의 계획을 그대로 이루어내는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는 누구도 차별해서는 안 됩니다. 유대인과 이방인의 차이가 없을 뿐만 아니라 종이나 자유인의 차이가 없고 남자나 여자의 차이가 없습니다. 모두가 한 지체요 한 몸입니다. 이 비밀을 이루기 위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세상에 보내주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그 뜻을 이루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 안에서 믿는 자들이 서로를 형제로 자매로 부르며 한 가족으로 한 몸으로 지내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사람들 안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모습이 됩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바울처럼 내가 하나님의 비밀을 알게 되었다면 나는 어떤 일을 해야 할까요? 내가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자가 되었으며 그리스도의 몸이 되었기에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내가 내 몸의 지체들을 차별하지 않는 것처럼 교회 안의 모든 형제 자매들을 차별하지 않고 하나가 되어 함께 하나님을 섬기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